요즘 제가 이 살면서 이 느끼는 삶의 지혜가 하나 있다면 이거인 것 같아요. 버티는 게 실력이다. 요즘은 진짜 이걸 버텨내는 것 자체가 하루하루가 버겁고 힘들다는 것을 정말 많이 직감을 합니다. 여러분들은 학생 입장에서 하루하루 학교 생활과 온라인 수업 한 수업을 버텨내는 것조차도 쉽지 않죠. 예. 그래서 막 천장 선생님들께 천장 보여주고 이런 모습들이 너무도 많이 있는데 이 버텨내는 것 하나하나가 쉽지 않다. 저는 없을까요? 뭐 졸업한 저는 없을까요? 여러분들의 시기를 다 겪고 나면 결국 여러분들에게 좀 절망적인 이야기를 해드리자면 학생 때가 제일 좋았다는, 너무 라떼 느낌이지만 너무 죄송해요. 학생 때가 제일 좋았다는 생각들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왜냐하면요, 버텨내야 될 책임들이 이 삶을 살아내면 살아낼수록 많아지거든요. 그리고 책임져야 될 영역들이 점점 많아지거든요. 나 혼자 내 삶을 건사하는 것 외에 수많은 책임의 영역들이 넓어지면서 삶이 쉽지 않다는 것을 많이 느낍니다. 그래가지고 저랑 요즘 전도사님하고 많이 서로 주고받는 인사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버팁시다, 버텨냅시다. 여러분, 온라인 상황이 되면서 목사님 되게 이거 쉬워 보이나요? 온라인 사역? 저 진짜 힘듭니다. 이게 영상에 제가 진짜 약하거든요. 유튜브 하나 찍어내는 것도 사실 쉽지 않고, 이렇게 예배 아무도 없는데 카메라만 보고 예배했던 그때도 참 쉽지 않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상황 가운데서 버텨내는 게 실력이다 라는 것으로 계속 붙들고 지금 버텨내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사실 이 말은요, 어른들의 말이기도 하지만 여러분들이 먼저 썼다는 것을 요즘 많이 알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걸 버티다라는 표현하면 떠오르는 단어가 하나 있죠. 두 글자. 그렇죠, <laughs> 존버. 예, 이게 사실 이게 원래 어원이 그렇게 깨끗하진 않아요. 예, 이 존버의 의미의 이 어원이 깨끗하진 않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존버해야 되는데 이 존버의 의미를 바꿔서 존버해야 됩니다. 존귀하게 버티는 거예요. 네, 여러분 존귀하게 버티는 그리스도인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도요, 이 존버가 필요하다는 얘기를 오늘 이 말씀으로 야고보는 우리에게 얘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존귀하게 버텨야 된다고.
오늘 본문에 보면은 우리가 읽은 말씀의 내용이 뭐였어요? 인내로 온전히 이루라, 이런 말이었잖아요. 버티라는 거예요. 잘 참으라는 거예요. 이것을 좀 이 본문을 설명하기에 앞서서 이 야고보서에 대한 좀 전체적인 이 배경을 좀 설명해 드릴게요. 아주 쉬운 것부터 그냥 편안하게 얘기를 하겠습니다. 야고보서는요, 이 행위에 대한 강조가 많아요. 그렇죠? 여러분 야고보서 읽어본 적 있죠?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걸 거예요. 행함이 없으면 죽은 믿음이다. 이 말이 등장했던 게 야고보서입니다. 그리고 행위에 대한 내용들이 굉장히 많아요. 1장부터 쭉 읽어보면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설명보다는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설명보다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에 대한 삶의 지침과 같은 내용들이 계속 반복됩니다. 그러니까 다른 복음서들과 서신서들하고는 좀 달라요. 이 로마서 이런 데만 봐도요, 얼마나 그리스도에 대해서 많이 증언하고 있습니까? 바울이. 그렇죠? 그래가지고 바울의 그 로마서를 보면은요, 믿음으로 우리는 구원받는다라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어려운 말로 이신칭의라고 하죠. 예? 믿음으로 우리는 구원을 받는다, 믿음으로 우리는 칭의를 얻는다라는 내용인데, 야고보서를 읽다 보면 좀 혼란스러운 거예요. 왜요? 지금 여기서는요, 마치 행함을 해야 구원받은 것처럼 얘기하고 있거든요. 행함이 없으면 죽은 믿음이라고 얘기하는 거 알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좀 뭔가 달라요. 그것을 이해하기에 아주 중요한 게 뭐냐면, 그러면 지금 이 야고보서는 이게 그것을 부정하는 거냐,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을 부정하느냐, 이게 아닙니다, 여러분. 이것은 뭐냐면요, 이것 두 가지, 로마서와 다른 서신서 그리고 이 야고보서를 이렇게 쫙 펼쳐놓고 봤을 때 상황이 전제가 안 되면 이 말씀이 이해가 안 됩니다. 왜 그러냐면, 왜 지금 야고보가 이런 얘기를 했는지를 상황을 잘 봐야 돼요. 로마서가 기록될 당시에는요, 사람들이요, 그리스도로 우리가 구원을 얻는다고 이 바울이 계속 얘기를 했어요. 설교를 했어요. 근데 사람들이요, 거기에 복음에 뭘 탔냐면 물을 탔어요. 아니야, 복음도 중요해, 예수님도 중요해. 그러나 우리의 행위가 뒷받침되어야 돼. 그래가지고 뭐 할례라든지 뭐 율법을 지켜야 된다든지 뭐 이런 것들을 첨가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바울이 그게 아니라고 하면서 이신칭의를 강력하게 주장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로마서를 썼던 그 당시에는 그 사람들이, 이 청중들이 자꾸 복음 외에 다른 것들을 여기에 첨가하려고 하니까 그거 아니라고. 성경이 얘기하고 있는 아주 핵심적인 내용은 믿음으로만 우리는 구원을 얻을 수 있다. 이 말씀이 중요하다. 그리스도가 중요하다. 이것을 얘기해 줘야 됐던 상황이고요. 이 야고보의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면 이 바울이 전한 그 복음에 사람들이요, 우린 참 간사해요. 그렇게 얘기하고 나니까 그렇지, 그럼 예수님만 믿으면 되네? 그럼 예수님만 믿는다고 나는 고백만 하면 장땡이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가 무너졌겠어요? 삶이 무너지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고 예수님과는 무관한 삶을 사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구원파적 신앙. 요즘 우리 그 이단 중에 구원파가 있거든요. 구원파적 신앙. 구원파는요, 구원파가 주장하는 건 뭐냐면 우리가 한번 믿음으로 구원 받으면 구원의 취소가 안 되니까 이 막 사는 거예요. 막. 어차피 난 구원받았으니까. 사실 야고보 시대에 야고보가 이것을 기록했을 이 배경에는 그리스도인이긴 한데 예수님이 가르쳐준 내용과 무관하게 살아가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어서 행함은 곧 믿음의 열매다 라는 것으로 주장하기 위해서 이 서신을 쓴 겁니다. 무슨 이야기인지 이해가 됐어요? 저는요, 오늘날도 이 야고보서가 너무 필요하지 않나 생각을 해봐요. 사실 우리가 크리스천이라고 고백하면서 그리스도인이라고 자기 정체성을 잡아가지만 실질적으로 이 말씀이 나에게 무엇을 얘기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귀를 닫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나는 교회 다녀. 여기 한번 들어갔다 나왔다. 그걸로 내가 기독교라고 얘기를 하고, 결국은 이 말씀이 말하는 방향은 여기이고 요 지점이 있는데 그 방향과 지점을 바라보지 않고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성경 덮어두고 일주일 살아가는 것. 그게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야고보 시대도 똑같았다는 거예요. 야고보 시대에도요, 예수 그리스도를 어차피 믿는다고 고백하면 구원이 취소되지가 않으니까 막 사는 거예요. 한번 고백만 하면 믿져야 본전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나 믿어 믿어. 예? 여러분, 아프리카에 가보면 이 아프리카 사람들하고 이렇게 만날 기회들이 되게 많아요. 이렇게 많이 돌아다닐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종교에 대해서 물어보거나 이러면, 아니면 내가 찬양을 막 불러요. 그러면은 이제 전 세계적으로 알려진 찬양 같은 경우에는 내가 부르면 이 사람들도 다 따라해요. 참 신기해요. 일단은 얘네 흥이 신기하고요. 그리고 진짜 어떻게 이 찬양을 다 알고 있지? 거의 대부분 제가 만난 사람들 중에 한 90% 이상은 다 기독교인이라고 합니다. 근데요, 기독교인이라고 말은 하지만 실질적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시라는 것을 믿지 않고 살아가는 거예요. 교회에도 출석하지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 어차피 그 신이신 그분이 나한테 구원을 주신다고 하니까 나는 그냥 기독교인 거예요. 그리고 언제든지 다른 종교를 나는 수용할 자세가 되어 있어. 나한테 구원만 주고 나한테 복만 주면. 그러니까 그런 자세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이 이와 같다는 거예요. 여기 와서 잠깐 성경 펴고 나가면 일주일 내내 성경 덮고 성경과 무관한 삶을 살아가고 오히려 세상 사람보다 더한 사람들로 살아가는 모습들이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 좀 점검해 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야고보, 이 성경을 기록한 이 야고보는요, 우리에게 얘기해주고 있는 게 있어요. 그거 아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이 야고보는 그 믿음에 대한 설명을 안 한 이유는요, 이미 수많은 것들을 통하여서 증언되어져 왔고 예수 그리스도의 실제에 대해서는 믿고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잘못된 부분만 점검시켜주고 교정해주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삶의 부분이 무너져 있으니까 믿음에 대한 설명보다는 믿음을 가진 자들의 삶에 대한 설명을 지금 담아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원을 받은 자들이 마땅히 구원의 열매로 삶에서 열매 맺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이 야고보의 핵심적 내용이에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이것은 뭐냐면 살아있는 믿음은요, 결국 그 사람을 바꿔내거든요. 지난주 여러분 말씀 기억하십니까? 복음의 능력에 대해서 얘기했죠. 복음은요, 이 안에 들어오는 순간 나를 바꿔내기 시작하는, 바뀔 것 같지 않는 내 자아가 바뀌어내지는 그러한 은혜를 경험하는 것이 복음의 능력이거든요. 야고보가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복음이 제대로 들어가면 결국 그 사람은 바뀐다. 성경이 수많은 곳에서 얘기하고 있는 게 그거 아니냐. 너희가 참 포도나무이신 그분께 접붙임되면 선한 열매, 좋은 열매를 맺는 것은 당연한 이치이다, 질서다 라는 것을 얘기해 주는 거죠. 여러분 성경에 또 마태복음에 보면 이런 말도 있거든요. 열매로 알리라. 이 말이 지금 야고보서에서 하고 있는 얘기예요. 이 나무가 건강한 나무인지 건강하지 않은 나무인지는요, 뭐를 통해서 아냐면 열매를 통해서 아는 거예요. 삶의 열매. 여러분들이 진짜 그리스도인으로, 진짜 그리스도인인지 아닌지 그것은요, 여러분들이 삶에 어떠한 열매를 맺고 있는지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야고보서는요, 그 지침에 대한 내용들이 계속해서 등장하는 것을 먼저 설명을 좀 드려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오해하지 않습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에는요, 무슨 내용이 등장하냐면 그리스도인들은 이렇게 살아야 할진대 특별히 고난을 만나면, 역경을 만나면 이렇게 살아야 된다라는 것을 얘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이 여러분들도 좀 살아봤잖아요. 인생이 살아보니까 어떻습니까? 진짜 바다와 같지 않아요? 어떨 때는 잔잔하다가 어떨 때는 예측할 수 있는 파도가 있어요. 어떨 때는요, 예측할 수 없는 그런 파도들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닥칠 때가 있지 않나요? 저희만 느끼는 게 아닐 거라는 생각 듭니다. 여러분, 모든 인생들이 그것을 고민하며 겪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요. 우리 인생이 바다와 같아요. 근데 이 말씀에서 우리에게 꼭 지금 야고보가 들려주고 싶어하는 내용이 있어요. 그리스도인들에게 이렇게 고난의 문제가 닥치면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 아까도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그리스도인들은 고난의 문제가 닥치면 존귀하게 버텨내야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2절 말씀에 보면요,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 존귀하게 버티는 방법이 뭔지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여기서 여러 가지라는 표현은요, 다양한 색깔의, 다채로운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말은 이제 저기서도 쓰였어요. 이제 신약 시대, 신약 성경에 그 예수님께서 많은 병을 고치셨다 이런 표현 등장하잖아요. 그러니까 수많은 병들을 고쳤다라는 표현을 사용할 때 이 많은, 이 여러 가지, 이 또 동일한 표현입니다. 지금 여하튼 우리의 삶에 정말 다양한 시험, 시련 이런 것들이 다가온다는 거예요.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될지 방법을 얘기하는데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기쁘게 여기래요. 여러분, 이게 가능합니까? 여러분, 지금 혹시 그 너울성, 내 삶의 너울성 파도가 덮쳐서 힘들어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묻고 싶어요. 그런 상황 가운데서 그것을 기쁨으로 여길 수 있습니까? 쉽지 않을 거예요. 그럼 이게 가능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솔직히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이 파도, 이 고난의 문제를 피해야 기뻐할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지금 야고보는 뭘 얘기해주고 있냐면, 그리스도인들은 존귀하게 버텨내야 되는데 이 버티는 방법은 뭐냐면 이 고난의 문제를 기쁨으로 받아내라는 거예요. 이 고통을 즐기는 사람들은 좀 이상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그렇죠? 그 병원에 갔어요. 제가 이제 뭐 아파가지고 병원에 갔어요. 주사를 맞아야 돼. 근데 한 대 맞았어. 근데 갑자기 한 대만 더 주세요. 이러면 상태 좋은 거예요, 안 좋은 거예요? 한 대만 더, 너무 좋아요. 한 대만 더 주세요. 좋은 상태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아무리 순간의 고통이어도 여하튼 그 고통의 문제가 다가오면 그것을 기쁨으로 여긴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것은 사실 우리가 지금 이 표면적으로 이 텍스트만 보면 사실 이해가 안 되는 것 같아요. 뭔가 우리는 터널에 있는데 이 사람은 터널 밖에서 야 즐겨 즐겨 이러고 있는 것과 같은 그런 모습으로 여러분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좋아하는 노래 중에 오르막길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그 윤종신 씨가 만든 노래인데 거기에 가사 보면요, 이제부터 웃음기 사라질 거야. 오르막길을 만나면 이거요. 일반인들의 우리의 삶은요, 오르막길을 만나는 순간 이제부터 우리의 웃음기는 사라지는 거예요. 네? 제가 가사를 좀 적어왔어요. 이 가파른 이 길을 좀 봐. 그래, 오르기 전에 미소를 기억해 두자. 왜냐하면 오랫동안 이 미소를 못 볼지 몰라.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그리스도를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은 이렇다는 거예요. 수많은 고난과 역경의 문제가 우리 눈앞에 놓이면 웃음기 싹 사라지는 거죠. 근데 지금요, 아주 역설적인 내용들을 던져내고 있는 거예요. 왜 이런 말을 했을까요? 이 근거가 3절에 나옵니다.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우리 눈앞에 놓여진 이 시련의 문제들이 뭘 만들어내냐면요, 인내를 만들어낸다는 거예요. 그것을 너희가 안다는 거예요. 복음을 통해서 우리는 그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 믿음의 시련이 결국은 우리를 어떻게 빚어갈지 안다는 거예요. 오늘 설교 제목이 그래서 버팀이에요. 버팀인데 아주 중의적 표현을 썼어요. 버팀, 버텨내는 거예요. 버티면요, 뭐가 보이냐면요, But Him, 하나님이, 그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보입니다. 예. 우리는 버티는 거예요. 그러나 그 모든 삶의 여정 가운데 하나님은 이미 우리의 삶을 계획해 놓으시고 그 삶을 운행해 가시고 계신 거예요. 버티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요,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많이 이제 깨닫게 됐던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우리는요 그렇게 연약해요. 그래가지고요, 우리 눈앞에 큰 나무만 보이면요, 그 나무 앞에서 무릎 꿇고 주저앉는 게 우리의 인생이더라고요. 이거 하나 다 지나갈 텐데, 그리고 뒤돌아보면 그동안 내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셨던 흔적들이 너무도 많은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또 뒤돌아서 삶을 살아가다 보면 또 마주한 그런 어려움 가운데서 무릎 꿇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 말씀은 지금 야고보가요, 단순히 여러분들에게 폭력적으로 야, 버텨, 기뻐해, 즐겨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이 야고보는요, 지금 우리 눈앞에 드론을 띄우는 거예요. 너희 시선이 지금 이 나무 하나를 바라보고 있지만 쫙 위로 올라가면 뭐가 보이냐면 숲이 보이는 거예요. 그러면서 결국은 어떻게 합니까? 그것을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내가 어느덧 여기까지 와 있고, 내가 어느덧 이만큼 성장해져 있고, 그 모든 일들 가운데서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셨는지를 보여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고난 가운데서도 기뻐할 수 있는 멋있는 사람들. 제가 거짓말하는 게 아니에요. 오늘 읽었던 말씀 4절 말씀 봐봐요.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믿음의 시련은요, 아까 3절에 보니까 인내를 만들어낸다고 했어요. 그러면 이제 그리스도인들 안에 뭐가 생겼냐면 인내가 생겼어요. 그 인내를 통하여서 우리는 하루하루 인내로 온전히 살아갈 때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이 말은 뭐냐면 하루하루 너가 버틸 때 하나님은 그 모든 과정을 통하여서 너를 온전하게 하실 거야 라는 얘기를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대장장이가 이 철을 가지고 무슨 도구를 만들 때 어떻게 합니까? 뜨거운 불에 넣죠. 그리고요, 누구도 알지 못하는 모양을 본인이 망치로 쳐가지고 이 열에 뜨거워진 달궈진 이 철을요, 망치로 쳐가지고 모양을 내요. 그때까지는 우리는 몰라요, 이걸 뭘 만들지. 근데 결국은 그 모든 과정, 거기다 찬물에 따기도 넣고 이제 도구로 완성됐을 때 이 모든 과정을 통하여서 완전한 도구가 되듯이, 온전한 도구가 되듯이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주님이 우리 인생의 토기장이가 되세요. 우리 인생을 주님께서 이미 계획하고 계시고 운행하고 계세요. 여러분들이 지금 몇 번째 나무 앞에 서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러나 그 상황 가운데서 하나둘 버텨낼 때 결국은 하나님이 온전한 그리스도인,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라게 하신다는 것을 기억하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우리의 기쁨의 근거예요. 그날에 우리를 이루실 주는 완전합니다. 우리 찬양으로 막 고백하잖아요. 그날에 우리를 이루실 주님은 완전하고 주님 자체가 충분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분의 이 손 안에 있는 우리는 자연스럽게 완전해질 수 있는 거예요. 왜냐? 우리는 그분을 닮아가는 존재들이잖아요.
그렇게 만드실 거라는 것을 기대하기 때문에 기뻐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창세기 45장 말씀을 쭉 읽어보면요, 이 요셉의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45장의 그 창세기 말씀에 보면 이 요셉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여러분 요셉의 이야기하면 생각나는 게 뭐 있습니까? 꿈을 꿨잖아요. 예? 요셉이 꿈 꿨어요. 예? 형님들의 곡식단이 내 곡식단에게 절하는 꿈을 꿨다고요. 근데 그러면 가만히 있어야 돼요, 없어야 돼요? 나대면 돼, 안 돼요? 안 되죠. 근데 요셉이 어떻게 했을까요? 다음날 아침에 그 형들한테 얘기하거든요. 형들의 곡식단이 나에게 절하는 꿈을 꿨다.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미움을 사는 거죠, 형들의. 그래 어떻게 돼요? 결국은 이 형들이요, 나쁜 마음을 품고 노예로 팔아버리는 일들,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잖아요. 그러면요, 요셉 입장에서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요셉 입장에서 어떻겠어요? 그 고난의 문제들이 내 안에 다가왔을 때 어떻겠어요? 너무 힘들었겠죠. 정말 감당이 안 되는 어려움이었을 거예요. 근데요, 진짜 요셉은요, 오늘 이 말씀을 너무 잘 알고 있어요. 45장, 창세기 45장 5절인가요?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당신들이, 이게 나중에 형들을 만나거든요. 그래서 형들이 막 이제 뭐 얘기하겠죠. 우리가 너를 애굽에 팔았다. 우리가 잘못했다. 이런 얘기를 했겠죠. 그러니까 뭐라고 하냐면 5절에 45장 5절이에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말래요. 그리고 한탄하지 말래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이곳에 그냥 보내셨을 뿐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빅픽처를 너무 잘 알고 있는 거예요. 이미 하나님의 그 큰 꿈을 이 사람은요, 단순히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우리가 꾸는 꿈을 꾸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꿈을 꿨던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고 하나님 무엇을 기뻐하시고 이 삶을 통해서 무엇을 드러내기 원하시는지 너무 잘 알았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요, 자기에게 인생에 지울 수 없는 수많은 이런 어려운 문제들을 어떻게 해석합니까? 그것 때문에 힘들어하지 말라는 거예요, 형들한테. 왜냐하면 하나님이 나를, 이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그냥 당신들보다 먼저 여기에 보냈을 뿐이라고. 하나님이 일하신 거라고. 여러분, 이 고백을 담아낼 수 있는 우리의 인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의 마지막에 주님 앞에 섰을 때 결국 하나님이 다 하셨군요. 저는 이런 상상을 해보게 돼요. 하나님 앞에 섰을 때 그동안의 나의 삶의 그 여정들을 마치 비디오처럼 이렇게 스쳐 지나갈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주님을 마주하고 나면, 아, 나 이때 진짜 힘들어서 죽을 뻔했는데 이때 하나님이 이것 때문에 이렇게 하셨었구나.
이 고난의 문제가 나를 이렇게 성장시켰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은혜가, 우리 일상 가운데서 깨닫게 되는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기쁨이 되잖아요. 고난의 문제들이 우리에게 기쁨이 돼요. 왜냐하면 빅피처가 있기 때문에. 그런데 어떻게 이제 살아가야 될 것인가? 물론 고난의 문제들이 닥쳤을 때 그것을 기쁨으로 이겨내야 되는 게 우리의 삶의 내용이 되겠죠. 근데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놓여진 이 하나님의 장치들이 있어요. 이런 고난의 문제들. 그러면 그런 것들을 마주할 때 무엇을 생각해야 되냐면, 단순히 세상 사람들과 동일한 생각으로 생각하기보다는 이 뒤에서 어떻게 하나님이 운행하시고 나에게 무엇을 원하시는가를 찾아내는 사람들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왜 나에게 이런 시련을 주셨을까? 여기서의 이 시련은요, 외부적으로 오는 시련의 의미가 가깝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뭔가 증거나 단서를 제공해가지고 나오는 그런 어려움이 아니에요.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가지고 잘못 적용한 예가 뭐냐면, 시험 공부를 안 했어. 안 했는데 성적표가 나왔어. 근데 거기서 시험 들었다, 뭐 이런 표현을 쓰면 안 돼요. 여러분, 그거는 마땅히 <laughs> 얻어야 될 결과입니다. 마땅히 얻어야 될 결과예요. 왜냐하면 나는 그것에 대한 증거와 단서를 제공했기 때문에. 여기서의 말하는 이 시험은요, 내가 예측하지도 못하는 상황 가운데 외부로부터 온 시험에 대한 문제들, 시련의 문제들, 그런 것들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것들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놓여졌을 때, 그것을 통하여서 한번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 무엇을 원하실까? 하나님의 꿈은 무엇일까? 그것을 생각하고 그 길을 향하여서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또 수험생들, 또 입시생들, 그리고 저기 이 취업을 준비하는 우리 모든 우리 고3들이 있을 텐데, 또 시험을 다시 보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삶에서의 이 모든 이 나무들에 주목하지 말고 내 인생에 이것이 하나하나의 나를 빚어가는 과정이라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고, 고1, 고2도 마찬가지예요. 관계 가운데서 오는 여러 가지 문제들, 수많은 문제들, 나는 무언가를 잘못을 끼친 적이 없는데 주변에서 어려움으로 나를 이끌고 갈 때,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바라보고 승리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좀 찬양하고 기도하는 시간 좀 가졌으면 좋겠는데요.
여러분들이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온전한 그 복음을 깨달았으면 좋겠고, 삶 가운데서 여러분들이 온전하게 되기를 하나님께 늘 구하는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부를 찬양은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이라는 찬양이 여러분 잘 아는 찬양일 텐데, 여기 후렴 부분을 제가 오늘 흥얼거리다가 참 은혜가 됐던 게 뭐냐면 제 부족함이 조명되더라고요. 여기 후렴 부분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여기서 동의가 너무 많이 되는 거예요. 그 신이신 그분이 내 인생을 너무 잘 알고 계신대요. 내가 걸어갈 그 길을 주님이 알고 계신대요. 동의가 막 너무 되죠. 그분께 막 맡겨드리고 싶죠. 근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여기서 막힙니다. 나를 단련하신 후에. 그 과정 가운데는요, 하나님의 그 길 가운데는요, 나를 단련하시는 그 길이 분명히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는요, 이것은 잠시 덮어두고 싶은 거예요. 나를 단련하시고, 이건 거부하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또 다시 받아들이고 싶은 내용이 마지막에 등장합니다. 내가 정금같이 나아오리라. 우리는 힘든 건 안 하려고 해요. 인내? 그런 거 덮어두려고 해요. 그냥 내 삶에는 늘 꽃길만 깔렸으면 좋겠다 라는 이야기들을 많이 하죠. 물론 저도 이제 주변 사람들하고 격려하고 위로할 때 꽃길 걷자 뭐 이런 얘기를 이제 하지만 저는 그 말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우리 인생은요, 그렇지 않거든요. 꽃길을 소망하지만 늘 불꽃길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이 문을 나가는 순간 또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여러분들을 엄습할 거예요. 근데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이 하나님께서 나를 연단하시고 단련하신다는 이 내용을 꼭 기억해야 돼요. 이것을 덮어두고 신앙생활을 하는 것은 하나님 기뻐하시는 신앙생활이 아닙니다. 정금같이 나아오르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정말 극상품의 그 다이아몬드가 되기 위해서 그 수많은 연단의 과정들 거쳐야 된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인생을 좀 높여 올려드리면서 우리 같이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